대한항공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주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대한항공이 금일 6%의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2분기 실적이 비수기임에도 좋을 것으로 현재 시장에선 바라보고 있고, 아시아나와 합병을 하며 현재 이 대한항공이 독점적인 위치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도 이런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게 많을 거예요. 과연 우리가 이 대한항공을 또 어디서 팔아야 잘 팔았는지 정확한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 확실하게 짚어드리고, 이 타점이라는 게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30%에서 50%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5%에서 10%만 먹어봐요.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분해서 잠도 못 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수익 자체를 큰 폭으로 끌고 갈 수 있도록 오늘 영상에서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편하게 시청하시고, 우선 대한항공의 차트를 우리가 함께 보시면 이런 부분이 바로 이 세력들의 의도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 터진 이 음봉과 함께 고점에서 이렇게 강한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이 매수하기에 있어 좀 꺼름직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7월 11일에도 여러분들에게 이 대한항공 촬영을 하면서 현재 가격대에 이건 세력들의 의도고 여기는 정말 중요한 매수 구간이다. 없으신 분들은 이 매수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고려할 수 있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부분 있죠. 이 구간을 깨지 않고 가격 자체를 빼는 듯 했으나 중요 구간은 지켜줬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세력들의 의도를 우리가 정확히 아셔야 수익 자체를 큰 폭으로 늘릴 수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차트를 한 번만 다시 키울게요. 우리가 차트를 한번 다시 이렇게 켜봤을 때 현재 이 구간 보이시죠? 제가 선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가 보시는 것처럼 중요 저항 구간이었어요. 돌파하지 못해서 가격 하락 나오고, 또 여기서도 돌파 두 번 했지만 결국에 돌파하지 못하고 이런 강한 실망 매물이 출현됐다고 볼 수가 있죠. 최근의 움직임이 어땠죠? 최근의 움직임도 돌파를 못하고 이런 하락 자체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현재 구간 정확히 깨지지 않고 꼬리 위로 마감이 되면서 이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제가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는데, 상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이 대한항공 정확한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저희는 이 대한항공이 기회가 정말 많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과 더 추가적으로 끌고 갈 예정이고, 현재 이평선의 움직임을 보면 서서히 상승 추세로 진행이 되고 있다. 수렴을 진행하고 한 파동이 폭 나왔다가 추가적인 파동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수하기 시작할 때 강한 파동이 나왔을 때 함께 올라타서 수익 자체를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주봉에도 힌트가 정말 많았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다시 켜볼게요. 켜봤을 때 이 구간에 대한 매물대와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이 구간의 매물대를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상단 부분이 굉장히 좀 두텁다라는 거죠. 근데 최근에 움직임이 어땠죠? 우리가 여기 구간의 봉만 보셔도 거래량 강하게 터지면서 이런 윗적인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소화하면서 강하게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 현재 주봉의 움직임도 굉장히 좋습니다. 221선 결국에 돌파했죠. 여기 구간에서는 돌파가 못했지만 현재 구간 안착하면서 추가적으로 소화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우리가 이런 흐름들을 함께 붙잡으셔야 된다라는. 그래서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고 하면은 현재 여기 구간 본격적으로 저항받던 구간 25,000원 구간을 좀 지켜볼 수가 있고, 하지만 25,000원에서 확실한 지지가 아니라 이런 소폭의 눌림이 나왔을 때 이제 일종의 페이크 무빙이죠. 이런 무빙에서도 우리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세력들에게 속아서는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현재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 꼬리 구간 도전하러 가고 있는데, 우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과 단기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목표 가격은 3만원입니다. 이 3만원 구간 지켜보고 있고 3만원 구간 소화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왔을 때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도 타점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연락달라고 하는 이유가 시장의 움직임이나 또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갑작스럽게 빼거나 또 추가적으로 상승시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리스크를 피하거나 아니면 수익 자체를 길게 끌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장 중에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인 지지대로 봤을 땐 여기 구간이 정말 중요하고, 우리가 더 하단 부분을 본다면 여기 구간 함께 지켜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세력들의 지표로 인해 함께 여기서 모아갔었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 자체를 즐기고 있는데요. 대한항공이 이런 상승이 나오는 이유가 우선은 2분기 실적에 대한 이 개선 기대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의 델타 항공이 있는데요. 델타 항공이 호실적을 기록을 했고 2분기 같은 경우 보통 비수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휴가가 따로 있지도 않고 공휴일이 그렇게 많은 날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 비수기임에도 국제 여객 수송 실적이 전년 대비 10.3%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실적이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과 국가 일본의 노선 자체가 큰 폭으로 늘어났다고 했는데, 이 중국 같은 경우 한국인 무비자 입국 정책 효과로 인해서 수익성 자체가 확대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3분기 실적이 앞으로 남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3분기 같은 경우 하계 성수기 진입에 따른 매출 효과가 긍정적으로 판단이 될 것으로 그래서 이런 모멘텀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제가 7월 11일에 여러분들에게 여기 구간이 왜 기회인지 또 8월 달에 중요한 지분 싸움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빛을 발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이 투자 기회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고, 정확한 타점을 받아서 우리가 저가에 사고 고가에 파는 전략을 취해 수익 나고 싶은 분들은 010-2456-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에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셔야 제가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고, 투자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공부하고 이 계좌도 성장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2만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19,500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 제가 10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제 꿈을 함께 이뤄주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저가 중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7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 뒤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 여러분들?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미래에셋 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상법 개정은 물론 이 STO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 이때 당시 가격이 20,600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 제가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1,200원인데요.
이 1200원이 왜 중요하냐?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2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1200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철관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드렸고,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가 왜 중요하냐? 우리가 20%에서 40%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5%에서 10%만 먹어봐요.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 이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있어 이 LNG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가격이 1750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 번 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 더 지켜봤습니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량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 어떻게 됐죠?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개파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456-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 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큰 거 없어요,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 이제 종목 이름은 HD 한국조선해양이고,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1월달에서 5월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LNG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8월 1일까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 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LNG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 바로 7월 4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과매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